유튜브 시간을 쏘았어.
저와 가현이는 오늘 템플스테이를 하러 왔습니다, 여러분들. 어릴 때부터 해보고 싶었는데 언제 언제 해보지 언제 해보지 하다가 가현이랑 이제 이렇게 해보게 되었는데요. 일박 이일 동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뭔가 좀 많이 좀 뭔가 생각도 하고 하려고 해봅니다, 여러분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쏘았어.
쏘. 일단 저희가 지금 도착하자마자 방을 배정받았는데요. 가현이랑 저랑 함께 못 자고 따로 자야 된다고 합니다. 독방. 일단 환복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큰 거 줬답니다, 형님.
좀 쉬는 거.
귀여워.
어? 이거만 주던데?
그리고 이렇게 입을래 그냥?
혼나겠지 이렇게 입으면?
다른 분들이 <laughs> 불편해하시지 않을까.
어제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 명찰 동화사 템플스테이 김기훈이라고 적혀있는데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뒤편에 공양하는 마음가짐이라고 적혀있습니다. 깨달음을 이루고자 이 공양을 받습니다. 공양이 밥 먹는 거잖아, 맞지?
근데 먹는 것도 많으니까 생각할 것도 많겠다 야.
그치. 맨날 생각, 맨날 생각 없이 먹지. 뭐 거기에 대한 감사함과, 응? 그게 있어야 되는데.
가자.
에헴.
어?
에헴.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동화사 템플스테이의 내국인을 담당하고 있는 예, 박서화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우리 기훈님은 오늘 이곳에 오시게 된 이유가
예. 죽기 전에 한번 체험해보고 싶어서.
<laughs> 뭔지 모르지만 가벼워졌어요. 좀 편안해졌어요. 예, 이런 이야기들 하십니다. 그래서 자신에게로 밖으로 향해 있던 시선과 나의 내면으로 돌려서 한번 활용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음, 그래서 다 자율, 휴식터. 기훈님이 좋은가 봐요, 걔가. 기훈님한테도 꼴꼴꼴꼴꼴꼴 거리네. 삼배합니다. 무릎 꿇고 바닥 찍고 이마 대고 손바닥 뒤집어서 귀 옆에 이마 살짝 들어서 이마 앞에 합장하면서 소원을 이야기해봅니다. 앞에 합장하면서 발끝으로 일어나. 마무리는 반대로 마무리합니다.
일단 여러분들 오리엔테이션 해봤는데 일단 뭔가 손잡고 이런 것도 못한다 해서 좀 놀랬고요. 술, 담배, 고기 안 된다고 들었고, 그리고 돌아다닐 때 이렇게 인사할 때 그 진짜 힐링, 조용한 힐링 된다. 소음 같은 한 개도 없고. 다섯 시 사십 분 이후로 밥을 못 먹어요. 치킨 배달 안 되나?
여기서 고기가 안 된다고.
아, 나.
아 원래 막 그런
어, 여기 에어컨도 있다.
뭔데?
아, 이 화장실이야? 오, 좋다. 깔끔한데? 여기서 가, 가위 안 들겠다.
왜?
귀신들이 못 오잖아.
간단하네.
가, 저, 가, 저 가현씨.
응?
아, 이렇게 다녀야 된다고.
알았어.
일렬로 서서 다녀야 되나? 절 안에서 뭐 스킨십 하면 안 된대. 손잡자, 손잡자고 하지 마. 어, 진짜 힐링되는데?
힘들어?
드디어 밥 먹는다. 저 고시야이 죽인다. 어, 저 생각보다 막 간이나 이런 게 너무 잘해, 잘 돼 있어서 뭐가 제일 맛있다. 나는, 나는 버섯이랑 고추.
난 미워.
어, 미역도 맛있었고. 솔직히 생각보다는 맛있었는데. 근데 이 생각은 들긴 들더라고요. 아, 여기에 뭔가 소고기 제육볶음 있으면 죽이겠다 이 생각은 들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오랜만에 밥을 안 남겨야지 생각을 하니까, 맞지? 압박감 있더라고. 기도한다 하는 거 아니야?
살았는데?
어?
살아는
우리 가족 건강하게 해주세요. 엄마 아빠 건강하게 해주세요. 어, 귀엽다 맞지? 니 뭐라 생각할 건데?
응?
니 뭐라 생각할 건데?
금전, 사랑, 건강.
괜찮아.
어, 물 먹어, 물 먹어보자. 생각보다 맛있진 않, 않는데? 봉황이 알을 한 번씩 만지면 좋은 일이 있다고 전해지고 있더라.
자, 그러면은 예, singing bowl therapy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진동으로 우리의 주파수하고 맞으면은 같은 모형이 똑같이 이루어지면은 치유 효과가 일어나요. 그래서 이 진동들이 우리의 몸을 치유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불을 한번 꺼주실 거예요.
네네.
예, 그래서 편안하게 누워주는데
네. 그리고 계속 좀 들으니까 뭐 잠든 듯 안 든 듯 계속 그러는 것 같은데.
네. 예, 뭐 시중 끝까지 주무셨을 것 같아요. 예.
그 꿈도 한 다섯 편 꿨다. 꿈도 뭐 이상한 거, 뭐 괴상한 거 막 꿨다. 메시지 잡는 거 꿨나? 뭐였지? 계속 소리가 들리고 있잖아요.
예, 예.
근데 갑자기 뭔가 저한테부터 발생하는 그런 느낌이어서 뭐야 하면서 꿈인 줄 알았어요.
예.
배가 시원한 것 같은데.
배가 시원합니까?
차가, 차가운 느낌. 뭔가 좀 차가운 느낌 났어요.
음, 이 울림이 되게 크죠? 예, 그래서 오늘은 약식으로 어깨에 있는 스트레스, 불면증 이런 데도 되게 좋은 것 중에 하나라서.
일단 그 singing bowl therapy를 좀 해봤는데 쪽팔립니다.
왜?
나 내가 안 잔 줄 알았거든.
이제 잤어.
근데 이게 완전 조용해야 되고 그런 자리였는데 아 뭔가 다른 분들에게 너무 피해를 준 것 같아가지고 죄송스러운 마음과 어이없고 쪽팔리고 웃기기도 하고.
에휴.
니는 뭐 배 그래서 니 두 번 한 번 더 했잖아.
응.
배는 어떤 어떤데?
그럼 그래, 똑같아. 그리고 난 신기한 게 절에 들어오니까 시간이 너무 빨리 가.
응. 음, 좀 그래요.
응, 응, 응,
한가로운데 빨리 가요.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막 중간에 쉬는 시간이 길진 않네, 맞지?
어,
신기한 경험이었습니다. 귀중한 체험이었고. 근데 좀 색다른 여러분들도 뭔가 지금 다 저희 제 유튜브 보시면서 뭐 힘든다 뭐 이런 분도 많은데 오늘도 막 보시면서 진짜 같이 잔잔하게 좀 명상하는 느낌으로다가 맞지? 그 지친 정신과 몸을 달래셨으면 좋겠네요. 일단 오늘 같이 못 자잖아.
응,
몰래 잘래 같이? 근데 내 옆방이잖아.
응.
너 코골이 니 뚫으면 어떡해.
옆방 가고 네 발로 차고 나와야지 다시.
여러분들 일어나가지고 밥 먹고 왔습니다. 첫 끼째 먹었을 때는 꽤 먹을만 했는데 아 풀반찬만 먹으려니까 저는 좀 힘들더라고요. 니는 어땠어?
난 맛있던데?
응?
난 그중에서 김이 제일 맛있던데.
어, 김 맛있다. 사실 저희가 좀 늦잠 자서 그 우리 마당 쓸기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좀 자발적으로라도 좀 쓸, 쓸, 쓸까?
맞아, 좀 썰자.
그래, 아니라는 건 뭐 있어?